안녕하세요. 쉽고 빠르게 역사를 알려드리는 일 분 역사 채널 모보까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 콜로세움 전설이 된 두 남자 이 편 지금 시작합니다. 베루스와 프리스쿠스는 둘 다 지치고 탈진했지만 그 누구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전투는 종종 황제나 고위인사의 판단에 의해 끝나곤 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역시 황제 티투스는 싸움의 결과를 지켜보며 결정을 내릴 순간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관객들 역시 그들의 용맹함에 감동했습니다. 모든 이가 알 수 있었던 것은 베루스와 프리스쿠스 둘 다 최고의 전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콜로세움의 관중들은 한 목소리로 둘 다 승리자가 되어야 한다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황제 티투스는 관객들의 요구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한으로 둘 다 승리자로 선언했고 그들의 용기와 실력을 기리며 그들에게 루다스, 즉 검투사에서의 자유를 선사했습니다. 승리를 거둔 후 다음 이야기는 삼 편에서 계속됩니다.